야구야구 김형준입니다. 어제 스쿠볼에게 당했던 컵스는 오늘은 다섯 개의 홈런을 앞세워 디트로이트를 꺾었습니다. 부시가 십 호 투런, 피씨에이가 십칠 호 솔로, 마이너를 다녀온 후 달라진 맷쇼가 이 호를 날렸고 스즈키는 두 방을 터뜨렸습니다. 영상을 만들고 있는 시점에서 내셔널리그 타점 순위는 일 위 알론소, 이 위 스즈키, 삼 위 피씨에이, 내셔널리그 홈런 순위는 일 위 오타니, 이 위 슈와버, 삼 위 캐롤, 사 위가 피씨에이와 수아레스이고 스즈키는 육 위입니다. 일본에서 통산 더블유알씨 플러스는 스즈키 백육십구, 요시다 백칠십사로 요시다가 근소 우위였습니다. 트라웃을 목표로 미친 bulk up을 한 스즈키는 이천이십이 년 오 년 팔천오백만 달러 계약으로 컵스에 입단했고 하퍼를 좋아한 요시다는 일 년 후 보스턴과 오 년 구천만 달러에 계약해 스즈키의 계약을 경신합니다. 하지만 메이저리그에서 두 선수는 완전히 엇갈리고 있습니다. 메이저리그 진출 후 지속적인 어깨 부상에 시달린 요시다가 더블유알씨 플러스 백십이인 반면 매년 성장하고 있는 스즈키는 통산 백삼십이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요시다에게 기대가 크지 않은 보스턴 브레슬로 단장은 브레그먼을 영입하고 데버스를 지명타자로 보내면서 지난 겨울에 어깨 수술을 받은 요시다는 외야 송구가 가능할 때까지 경기에 내보낼 수 없다고 합니다. 하지만 요시다는 송구 프로그램이 원활하게 진행되지 않고 있어 칠월에야 출전이 가능할 전망입니다. 반면 스즈키는 데뷔 시즌부터의 더블유알씨 플러스가 백십팔, 백이십팔, 백삼십팔, 백사십칠로 믿을 수 없는 우상향을 그리고 있습니다. 이는 스즈키가 요시다에 비해 더 좋은 피지컬을 가지고 있고 부상 관리도 잘 되고 있기도 하지만 점점 더 좋은 타구를 만들고 있기 때문입니다. 요시다는 이 년차였던 지난해 발사각도 문제를 해결하자 타구 속도가 떨어진 반면 스즈키는 발사각도와 타구 속도를 계속해서 동시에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첫해 스즈키는 타구 속도 팔십구 점 육 마일이 요시다의 첫 시즌과 차이가 없었지만 올해는 구십이 점 오 마일을 기록하고 있으며 발사각도도 이천이십삼 년 십 점 팔 도에서 십칠 점 일 도로 높아졌습니다. 데뷔 첫해 타구 속도는 상위 삼십칠 퍼센트였지만 올해는 상위 십 퍼센트입니다. 관심을 모으는 부분은 오십구 경기 십육 홈런 오십오 타점으로 백오십팔 경기 사십삼 홈런 백사십칠 타점 페이스인 스즈키가 어떤 모습으로 시즌을 끝내느냐입니다. 지금까지 일본인 타자는 오타니를 제외할 경우 마츠이가 이천사 년에 기록한 삼십일 홈런과 백팔 타점이 모두 최고 기록에 해당됩니다. 스즈키의 홈런 페이스가 더 놀라운 이유는 홈런 팩터가 십구인 리글리필드는 바람이 홈런을 잡아먹기 때문에 홈런을 치기 어려운 구장이라는 겁니다. 그렇다 보니 스즈키는 홈에서 네 개, 원정에서 열두 개, 피씨에이는 홈 다섯 개와 원정 열두 개입니다. 일본 타자들의 단일 시즌 더블유알씨 플러스 순위는 일 위가 이공이사 오타니의 백팔십일, 이 위가 이공이삼 오타니의 백칠십구, 삼 위가 이공이일 오타니의 백오십, 사 위가 이공이이 오타니의 백사십이, 오 위가 이공공사 마츠이의 백사십, 육 위가 이공이사 스즈키의 백삼십팔, 칠 위가 이공공사 이치로의 백삼십일로 현재 백사십칠인 스즈키는 이대로라면 이천이십이 년의 오타니와 이천사 년의 마츠이를 넘어 오타니를 제외하고 일본인 타자 최고 기록을 세우게 됩니다. 스즈키의 남은 시즌이 주목되는 이유입니다. 한편 더블유알씨 플러스 통산 기록은 오타니 백오십오, 스즈키 백삼십이, 마츠이 백십구, 요시다 백십이, 아오키 백오, 이치로 백사입니다. 한 점차 승부를 가장 많이 하는 두 팀인 자이언츠와 애틀란타는 이틀 연속 한 점차 승부를 했습니다. 자이언츠는 한 점차에서 십오 승 십이 패, 애틀란타는 구 승 십칠 패가 됐습니다. 자이언츠는 열세 경기 연속 이 점 이내 승부가 팀 신기록이 됐고 애틀란타는 한 점차 경기 십 연패가 이어졌습니다. 지난 경기에서 팔 이닝 무실점에도 승리를 얻지 못했던 웹은 오늘은 육 이닝 십 케이 이 실점 역투에도 패전 위기에 몰립니다. 브라이스 엘더는 플로레스에게 솔로 홈런을 맞았지만 팔 이닝 십이 케이 일 실점에 인생투를 합니다. 이 대 일로 앞선 구 회 말 애틀란타는 어제 끝내기 폭투를 했던 피어스 존슨이 올라옵니다. 그리고 존슨은 채프먼에게 역전 끝내기 투런을 맞습니다. 팀에서 처음으로 십이 호를 친 채프먼은 이천십구 년에 기록한 두 개에 이어 세 번째 끝내기 홈런이 됐습니다. 아다메스는 삼 타수 무안타에 그쳐 타율과 오피에스가 더 내려갔습니다. 이정후는 척추의 불편함을 느껴 선발에서 제외됐고 팔 회 대타로 등장했지만 엘더가 던진 완벽한 몸쪽 싱커에 삼진으로 물러났습니다. 애틀란타는 한 경기 만에 킴브럴을 디에프에이했습니다. 불과 어제까지만 해도 애틀란타는 킴브럴이 세이브를 할 수도 있다는 입장이었습니다. 육 연패 포함 최근 삼 승 십이 패인 애틀란타는 내셔널리그 십이 위로 시즌을 접어야 할 것 같은 분위기입니다. 어제 득점권 십삼 타수 일 안타를 기록하고 카디널스에 영 대 사로 패했던 다저스는 득점권 십이 타수 무안타였던 오늘도 카디널스에게 패했습니다. 카디널스 원정이 처음이었던 야마모토는 육 이닝 구 케이 무실점으로 지난 양키스전 부진을 털고 이 점 삼구에서 이 점 이공으로 낮춥니다. 구 번 타자 이 루수로 출전한 김혜성은 영 대 영으로 맞선 오 회 두 번째 타석에서 페디의 바깥쪽 커터를 밀어쳐 좌전 안타를 만들었고 이 루 도루에 성공해 무사 이 루를 제공했지만 오베프는 김혜성을 불러들이지 못했습니다. 오타니와 프리먼이 친 몸쪽 커터와 베츠가 친 바깥쪽 스위퍼는 모두 볼이었습니다. 페디는 오 점 일 이닝 이 케이 무실점으로 구십구 구를 던지고 교체됩니다. 김혜성은 칠 회에도 선두타자로 나서 행운의 내야안타로 출루합니다. 하지만 오타니가 내야 팝업, 계속된 일 사 일, 이 루에서 프리먼이 병살타를 때려 득점에 실패합니다. 캐스파리어스가 팔 회 말에 올라와 실점을 한 다저스는 구 회 초 김혜성이 삼진을 당하지만 오타니와 베츠의 팔십 마일대 타구가 모두 안타가 됐고 프리먼의 삼진 때 헬슬리의 폭투로 동점에 성공합니다.
하지만 구 회 말 아레나도에게 끝내기 안타를 맞습니다. 캐스파리어스는 팔 구의 실점 과정에서 모두 아쉬운 수비가 있었습니다. 득점권에서 이십오 타수 일 안타를 기록하며 두 경기 일 득점에 그친 다저스는 베츠가 삼 안타, 먼시가 이 타수 이 안타 이 볼넷, 김혜성이 사 타수 이 안타를 기록했지만 나머지 타자들이 부진했습니다. 사 타수 일 안타 일 볼넷의 오타니는 오늘도 장타가 없었습니다. 이 안타 경기를 한 김혜성은 타율이 사 할 일 푼 일 리, 오피에스가 구구오입니다. 다저스는 코펙과 예이츠가 복귀했지만 곤솔린이 팔꿈치 부상을 당해 아이엘 등재 투수가 한 명 줄었습니다. 스트래튼은 디에프에이 됐습니다. 지난 디그롬 등판 후 사 연패를 당했던 텍사스는 다시 디그롬 경기를 승리했습니다. 오늘은 포심 슬라이더의 비중이 구십일 퍼센트에 달했던 디그롬은 칠 이닝 팔 케이 무실점으로 워싱턴 타선을 잠재웠습니다. 열세 경기 육 승 이 패 이 점 일이가 된 디그롬은 열 경기 연속 이 실점 이하를 이어갔습니다. 메이저리그 윕 순위는 일 위가 영 점 팔일인 이볼디, 이 위가 영 점 팔이인 스쿠볼, 삼 위가 영 점 팔팔인 스킨스, 사 위가 영 점 구공인 조 라이언, 오 위가 영 점 구이인 디그롬과 윌러, 칠 위가 영 점 구삼인 로돈, 팔 위가 영 점 구사인 프리드입니다. 정신을 차린 시미언은 삼 타수 이 안타 일 볼넷 삼 타점으로 오 대 영 승리를 이끌었습니다. 첫 오십육 경기 오피에스가 사팔오였던 시미언은 일곱 경기 만에 육일이로 끌어올렸습니다. 휴스턴이 연장 끝에 클리브랜드를 꺾은 경기에서 헌터 브라운은 구 케이를 잡아냈지만 오 점 일 이닝 오 볼넷 일 실점으로 육 이닝을 소화하지 못했습니다. 브라운은 첫 여섯 경기에서 볼넷이 일곱 개였지만 이후 일곱 경기 십팔 볼넷으로 볼넷이 늘고 있습니다. 규정이닝 투수의 구 이닝당 볼넷은 스쿠볼이 영 점 칠육 개로 일 위인 반면 기쿠치가 오 점 일칠 개로 꼴찌입니다. 갈 길 바쁜 로열스는 이틀 연속 화이트삭스에게 덜미를 잡혔습니다. 캐글리오는 안타를 하나 쳤지만 다섯 경기 이십이 타수 이 안타 일 타점으로 아직 임팩트는 없습니다. 신시내티는 하루 이 승을 올렸습니다. 서스펜디드 된 경기에서는 엔카나시온 스트랜드가 십 회 말에 끝내기 이 루타를 날렸고 이어 진행된 경기에서는 디백스를 완파했습니다. 사월 이십이일 이후 홈런이 없었던 럭스는 시즌 이 호 홈런이 만루 홈런이 됐습니다. 토론토가 미네소타를 꺾고 사 연승을 달린 경기에서 갑자기 너무 잘하는 하이네만은 홈런 포함 사 타수 삼 안타를 날렸습니다. 하이네만은 통산 오피에스가 오칠일이었지만 올해는 스물한 경기 일 점 공육육입니다. 하퍼는 손목 부상으로 아이엘에 올랐습니다. 필리스는 피츠버그에 이틀 연속으로 패해 최근 일 승 팔 패가 이어졌습니다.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야구야구 김형준이었습니다.